본질은 어디에 있다? 뒷모습에 있다. 뒤는 안 꾸미지 않습니까? 또 소홀히 하죠. 위장을 잘 안 하니까 그대로 드러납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의 뒷모습에서 무엇을 느낄 수 있느냐? 그 사람 영혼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다. 이 영혼이 무게가 제일 중요합니다. 체중과 똑같이 영혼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힘이 세고 지혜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영혼의 무게가 가벼울수록 뭐랄까, 사람으로 비유하자면은 경망스럽고 촐싹거리고 생각이 얕은 사람. 그래서 그 영혼이 성인일수록 영혼이 무게가 엄청나게 나갑니다. 그 영혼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질수록 그 사람이 중심이 잡혀 있고 힘과 지혜와 여러 가지 의지력 이런 걸 갖추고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사람 뒷모습을 이렇게 바라볼 때, 특히 만나고 난 다음에 헤어질 때 그냥 철레철레 이게 가지 않습니까? 그럼 그 사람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볼 때 그 사람 전체의 무게가 느껴진다면은 일단은 선악을 떠나서 힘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.